팔육구 번 볼게요. 자, 얘를 열심히 풀었더니 이렇게 답이 나왔어요가 됐어. 그러면 그래, 양변을 A 더하기 B로 나누고 싶어. 나누고 싶어. 근데 어이씨, 부등호 방향이 거꾸로 됐네? 맞지? 부등호 방향이 거꾸로 됐어. 그러면 일단 A 더하기 B는 음수였을 거야. 이거 이제 사전으로 깔리게 되는 거야. 두 번째, 그랬더니 얘가 삼분의 일이 됐대. 그래? 너희들 이런 관계야? 이렇게 된 거예요. 에이비 영 아닙니다. X자로 곱해서 봤더니 삼 에이가 A 더하기 B래. 그러면 이 에이가 B랑 같은 관계야. 괜찮아요? 그들은 이런 관계래. 아, 두 배 차이 나는구나. 알았지? 여기까지 이해 갔어? 어. 그럼 봐봐. B 대신에 이 에이를 넣었다? 그랬더니 삼 에이야. 아, A 음수였어. B도 음수였어. 이것도 알게 된 거예요. 아, 그렇구나. 어쩔? 하고 이제 두 번째 줄을 봤더니 에이엑스, 에이, 비엑스, 이비 요렇게 생긴 관계식이 있대요. 자, X가 주인공이에요. 넘겼죠? 넘겼죠? 그랬더니 불편함이 생겼어요. 뭐? 문자가 두 개 있어가지고 너무 불편한 거야. 그래서 나는 B 대신에 이 에이를 집어넣어가지고 보려고 해요. 관계식 이런, 아, 물론 A, B 둘 다 음수긴 합니다. 근데 어차피 나눌 때만 열심히 보면 되잖아. 자, 그랬더니 A 빼기 이 에이 해가지고 빼기 에이엑스 빼기 오 에이 이렇게 됐어요. 그 양변을 빼기 A로 나누고 싶죠. 근데 아까 전에 A가 음수라며. 그러니까 양변을 빼기 A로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뀔까 안 바뀔까? 안 바뀌겠지. 왜냐면 A는 음수지만 빼기 A는 양수잖아. 그러다 보니까 X는 오보다 크다가 돼버린 거예요. 가 된 거야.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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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음수. 관계식. 그래서 요거 이용해서 에이비 부호 판단하는 거. 여기까지 이해 갔어? 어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라보게 됐어요. 재밌다. 아닌가?
봐봐. 자, 기본 공식은 이거였다. 알았지? 근데 이제 부등식 이야기로 넘어오면서 영 얘기들이 추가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. 분모는 영이 들어가면 안 돼요. 알았지? 왜냐면 예를 들어 영이면 그냥 영인 거나 빼기 영인 거나 어차피 영인 거는 똑같은 거잖아. 자, 그러기 때문에 조건 가를 가지고 봤을 때 저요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하나가 좀 바뀌는 거야. 알았지? 공식상으로는 음, 음, 빼기 나옴, 음, 양, 빼기 나옴, 이게 끝인데. 알았지? 식으로 바꾸니까. 근데 여기에도 영보다 작거나 같다 얘기가 된 거야. 그러니까 는 얘기를 어디까지 볼 수 있을까 이거예요. 그러면 x 더하기 육은 영보다 원래 크단데 공식상으로는 그러니까 등식에 관련된 성질을 보다 보니까 는이 들어가게 된 거야. 그리고 x 더하기 이는 분모이기 때문에 는이 들어가면 안 돼요. 그래서 네 가지를 가지고 열심히 정리해 보자야. 그러면 첫 번째 걸 풀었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? 오보다 작거나 같다 하겠죠? 얘만 넘기면 되죠? 그러니까 x는 빼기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될 거예요. 그럼 일단 두 개가 이야기가 요거네. 그러면 얘를 보면 마이너스 육보다 크거나 같다예요. 얘는 빼기 이보다 작다예요. 그러면 네 개가 모두 겹쳐야 얘도 만족, 얘도 만족. 그럼 어디야? 이만큼밖에 없지. 근데 요 안에 들어가는 정수 누구야? 빼기 삼밖에 없죠? 빼기 삼밖에 없죠? 그래서 한 개 이렇게 나오게 된 거야. 이해 가냐? 어. 아, 생각보다 답이 허무하네요. 자, 그래서 뭐다? 공식에서 외웠던 거에 대비해서 영 시리즈 얘기가 더 들어갈 수 있단다. 이게 문제의 포인트였어요. 알았지? 하하하. 어, 그래. 아, 부끄러워. 자, 팔백칠십일 번 도전해봐. 어. 좀 이따 풀어줄게. 바로. 봐봐요. 자, b분의 a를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오가 됐다. 사 점 오보다 크거나 같아야 오 점 오는 안 들어갑니다. 요거보다도 조금이라도 작아야 돼요. 그래서 이런 관계가 나왔어요. 분수 안 좋아하죠? 바꿀게요.
근데 B분의 A라고 쓰는 것도 좀 부담스럽죠? 참고로 A, B는 뭐다? 서로 소인 자연수예요. 그러니까 세 변에다가 다 양수 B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바뀌는 거 아니야. 그런데 분수 또 싫죠? 이도 곱할게요. 아, 이런 관계구나. 어쩔 이렇게 됐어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줄로 갔더니 이 에이 빼기 오 비가 이십삼이래. 솔직히 요것만 봐도 A값 B값이 마, 엄청 종류는 많아. 관계를 만족하는 종류는 많아. 많았는데 그 중에서 몇 개 뽑아가지고도 또 볼 수는 있습니다. 알았지? 부정방정식 식으로. 어, 표정 안 좋은 거? 인정? 인정. 아니, 볼 수는 있다. 마음이 아파서 그렇지. 알았지? 그래가지고 나는 어, 이 에이가 있다. 그래서 오 비만 넘겨가지고 B가 뭔지 좀 궁금해. 얘를 집어넣었어요. 그랬더니 구 비 오 비 더하기 이십삼 십일 비 이야기가 이렇게 나오게 됐거든. 그래서 이렇게 봐가지고 넘겨서 사 비 이십삼보다 작거나 같다. B 사분의 이십삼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해서 하나 보고, 그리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얘 넘길게. 도리어 이십삼. 그래서 육 비 육으로 나눌게. B 육분의 이십삼보다 크거나 같다. 그래서 두 개를 합쳐가지고 봤더니 결국 B는 육분의 이십삼보다 크거나 같고 사분의 이십삼보다 작거나 같다. 아, 너는 이런 관계구나. 이렇게 알, 알게 됐어요. 근데 어차피 B는 자연수 아니겠습니까? 요 숫자를 봤더니 육 점, 아, 오 점 뭐식이에요. 오 점 칠오보다도 알아. 어. 얘는요 삼 점 뭐식이죠. 자, 그러다 보니까 B라고 하는 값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사 또는 오인 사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
선생님, 질문인데 저희 오 점 오는 미만인데 왜 이분의 일부터 왜 이하로 바, 바뀌어요?
네. 그러게요. 어이씨, 예리한 지적. 젠장. You win! 자, 그래도 여전히 사, 오예요. 어이, 다행이다. <coughs> 사를 넣어봅시다. 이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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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십삼. 어? 이 에이가 사십삼? A 분수 나오잖아. 맞지? 그게 말이 안 돼.
뭐 A가 오, 이십오, 이십오, 사십팔, 사십팔. 그 A 몇이야? 이십사. 그러면 오분의 이십사, 사 점 팔. 와, 된다. 그래서 두 개를 곱해달래요. 백이십이네. 나오게 된 겁니다. 알았죠? 괜찮아요? 음. 이해 갔어? 어? 어. 자, 그러면 팔백칠십오 번 도전! 자, 지금 시간을 드린 건 딴 것 때문이 아니라 학교에서도 요 정도 나와요. 의정부 무지, 무시하지 마삼. 자, 팔십오. 자, 연립부등식이 살고 있어요. 와, 위에 있는 거 공짜다. 아래에 있는 것도 일단은 뭐 x 기준으로만 보면 공짜다. 여기까지는 알지? 공짜구나. 그냥 이상한 애야, 이상한 애. 여기 더 더러워져도 그냥 이상한 애야. 알았지? 그럼 일단 요거를 만족시키는 확실하게 아는 것부터 표시하는 거야. 안 들어간다? 자, 일단 겹치는 게 무조건 있어야 되죠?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어, 나 이제 이상한 숫자인데 겹치게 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야 해. 여기 x값들이 쭉 있었겠지? 어. 그래서 이 중에서 모든 정수 x의 값이 구가 됐대. 구가 됐대, 구. 여기 뭐 있어야 되냐? 이 있어야 돼. 맞아? 아니, 일보다 오른쪽에 이. 어. 화내지 말고. 이 있어야 돼. 음. 그러면 삼, 사. 요렇게 세 개 합치니까 뭐냐? 나 이미 구지. 오는 여기 있어야 돼? 맞아? 아니, 이, 삼, 사, 오 더하면 구 넘어가잖아. 어. 자, 그러다 보니까 알 수 있었던 거는 일단 넉넉하게 본 거가 삼분의 a 더하기 일은 사와 오 사이에 있으면 되긴 하는데, 경계 조건 봐야 돼, 경계 조건. 이 동그라미가 사 위에 가 있었어. 왼쪽 볼에. 뭐 이, 삼이죠? 여기 는 들어가면 안 돼요. 알았지? 이 동그라미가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오에 가 있었어. 그래도 여전히 오보다 작으니까 이, 삼, 사 들어가죠? 그러니까 경계 조건 때문에 는은 여기 들어가도 돼요. 여기까지 이해가지? 자, 그러면 분수 싫어하니까 삼 곱해요.
일 빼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A 값 대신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정수, 자연수라고 그래서 자연수 십이, 십삼, 십사지? 그래서 제일 큰 거 얘기해 주세요 해서 십사 당첨 이렇게 된 거야. 알았지? 기존에 했던 거랑 달라진 게 거의 없네요. 어. 근데 왜 C야? 이거 합, 합 줬잖아, 합. 알았지? 합, 합으로 바꿔서 얘기한 거야? 세 개 부끄러운가 봐. 알았지? 레크레이션으로 한번 풀어보라고 시킨 거야. 어? 성의 없이 몰라요! 라고 할까봐. 자, 팔팔이라고 한번 해보세요. 지금 이 분 줄게, 이 분. 아이씨, 이상한 데서 시간 다 뺏어 먹어가지고. 궁금한 거 당연하죠.